네, 지금은 단기 특강 십팔 일이고요. 요거 지금 일 번하고 이 번 나갑니다. 자, 가서 봅시다. 통제라는 것은 나, 낳습니다. 만들어내요. 그 통제 자신의 필요성을 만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own이니까 그 자신의 필요성을 낳습니다. 이거 말을 좀 잘 보셔야 되는데 통제를 하게 되면 통제로 인해서 어떤 무언가를 하게 될 필요성을 일으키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통제 때문에 어떤 그 자체만의 필요성을 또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뒤에 이제 설명이 있는데 한번 봅시다. 그래서요, 우리가 다룹니다. treat라는 것은 다루다, 처리하다 라고 되어져 있죠. 그래서 treat, address, handle, deal with, tackle, wrestle 이렇게 되는 거죠. 다 다루다, 처리하다라는 걸로 쓰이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땅을 다룹니다. 어떻게? 엄청나게 많은 해충제로, 농약으로 다루게 되면 엄청난 잡초와 엄청난 버그가, 벌레들, 그러니까 이러한 농약에도 살아남는 잡초와 농약에도 살아남는 벌레들이 나타나게 되죠. 얘가 주어 일, 얘가 주어 이. 그래서 무엇을 필요로 하게 되냐면 새로운, 새로운 비교급 강조죠. even 훨씬 더 강한 dose는 잘 보셔야 돼요. dose예요. 그래서 얘가 복용량, 일회양. 그래서 더 강력한 농약, 살충제의 복용량이 필요하게 돼요. 즉 어떤 거를 통제하게 되면 그것에 대한 필요성을 가지게 돼요. 통제를 시작하면 통제를 계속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go on a diet, 다이어트를 해요. go on a diet, 다이어트를 하게 돼요. 그리고 시도를 하게 돼요. 통제하자, 억제하자. 그녀의 urge는 욕구죠. desire하고 같은 거죠. 먹고자 하는 욕구를 통제하고자 해요. 억누르려고 하죠. 여기서 con, control이라는 것은 contain이라고 보셔도 돼요. contain은 어떤 것을 담다, 그리고 통제하다, 억제하다라고 쓰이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느 순간에 그 억눌려진 욕구가 폭발하게 되죠.
밖으로요. 어떤 형태로요? binge라고 되어지는데 얘는 뭐냐면 폭식, 폭음 하는 거예요. 뭐 마약하는 사람들이 약을 아주 많이 했을 때도 binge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은 prompt, prompt는 보셔야 될 게 형용사로 쓰면 신속한이라고 쓰이고요. 동사로 쓰면 야기하다, cause하고 같은 말로 쓰이는 거죠. trigger 하고 같은 말로 쓰인다는 거예요. 여기 지금 ing가 붙었으니까 동사로 들어간 것이죠. 그래서 further는 far의 비교급 중에 하나죠. 거리가 먼이라고 하면 이렇게 들어가고 정도나 깊이가 있는 이라고 하면 u로 들어가는 거죠. 최상급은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더 심도 있는 시도를 시행하게 되죠. 뭐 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이죠. 여기서 컨트롤하는 사람하고 컨트롤 당하는 사람이 같기 때문에 재귀대명사 들어간 것이죠. 그리고요. 인간은 box in은 여기다가 적을게요. box in은 하나의 동사로서요. 막다, 진로를 방해하다. 또 한 가지는 들어가 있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럼 여기서 막다, 방해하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be, 피피, 수동태죠. 얘가 일이에요. 그래서 인간이 방해를 받게 되고 그리고 수동태죠. 비동사에 걸려요. 누군가에 의해서 감시를 받게 되고 누군가에 의해서 스케줄이 다 일정하게 조정되어지고요. 어떤 일에 할당되어지고요. 클래스 구분되어지고요. compelled 강요되어지면 그 사람들은, 인간들은 resist 저항을 하게 되죠. 모든 방식으로 저항을 하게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형용사인데 얘네가 앞에 있는 ways를 꾸며준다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가끔 rational, 합리적인, irrational, 비합리적인 방법, 그리고 심지어 violent, 폭력적인 방법으로 하게 되죠. 아, 우리는 생각을 하죠. 여기서 쉼표는 접속사 that이고요. 우리가 뭐가 필요하다고요? 이런 사람들을 통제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돼요. 마치 뭐처럼요. As with, 마치 뭐처럼, 중독처럼 이렇게 intensifying attempt, intense, intense는 강력한이라고 쓰이고요. 여기서 나온 동사로가 intensify, 강화시키죠. 이렇게 강화시키는 시도.
어디에서? 통제에서. 통제에서 이렇게 강화된 시도는 결국에 가서는, 얘가 주어, exhaust는 소진시키다, 지치게 하다. 얘는 얘랑 같은 말이죠. drain. 다 에너지를 소진시키게 되죠. 모든 이용 가능한 자원들을 소진시키게 됩니다. Whether, whether 뭐인지 아닌지 if로 바꿔 쓸 수 있고요. 여기 뒤에 형용사만 있습니다. 그러면 얘가 접속사로 쓰이니까 뒤에 주어 동사가 빠져 있겠죠? 그래 여기서 여기 있는 resource가 they are 이렇게 돼서 얘네가 사라졌다고 보시면 되죠. Resource are personal, social, planetary 이렇게 되어져 있는 거죠. 여기서는 개인적인, 사회적인, planetary는 행성의, 또 한 가지가 지구상의, 또 한 가지가 현세의 라는 말로 쓰이게 돼요. 그러면 여기서 그 자원이 개인적인 것이든 그 자원이 사회적인 것이든 그 자원이 지구상에서 우리가 지금 누릴 수 있는 것이든 말이죠. 그 결과는 다음과 같은 위기로 나타납니다. 정답은 오 번이고요. 여기 있는 거 보시면 통제의 기술이 오직 연기할 수 있는 거죠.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오직 뒤로 미룰 수만 있어요. 그러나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것이죠. 자, 그럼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것을 통제하고 억제하게 되면 통제를 계속해야 되는 필요성을 가지게 됩니다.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땅을 엄청나게 많은 살충제로 다루게 되면, 처리를 하게 되면 그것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emerge는 자동사로 쓰이고요. 나타나다, appear 이라고 보셔도 되겠죠? 앞에가 지금 복수니까 복수 동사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나타나는 농약에도 견뎌내는 엄청난 잡초와 농약에도 겸, 음, 견뎌서 살아가는 엄청난 벌레들이 더 새롭고 훨씬 더 강력한 농약의 양을 요구하게 되겠죠. 얘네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다이어트를 해요. 그리고요, 먹고자 하는 그녀의 욕구를 통제하고 억제하려고 시도를 하게 되면 어느 순간에는 그 억제되어진 감정들이 폭발되죠. 밖으로요. 그래서 폭식 폭음을 하게 돼요. 그럼으로써 더 큰 시도, 자신을 통제하고자 하는 더 많은, 더 심도 있는, 더 진지한 시도가 시도를 요구하게 되죠. 그리고 인간들은 갇혀지게 되고 계속 주시되고 어떤 것으로 일정이 다 조정이 되어지고 어떤 일에 할당이 되어지고 분류가 되어지고 강요를 받게 되면 인간들이라는 것은 모든 모든 종류의 방식으로 저항을 하게 되죠. 그러한 방식은 가끔 비합리적일 수도 있고 심지어 폭력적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생각을 하죠. 우리가 이런 사람들을 통제할 필요성이 있다고요. 이런 모습을 보이는 사람들을요. 중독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강화되어진 시도, 통제에서 이렇게 강화되어진 시도가 있으면 이런 것들은 어떤 것을 더 증가된, 강해진 시도가 있게 되면 이런 것은 모든 우리가 이용 가능한 자원들을 고갈시킬 수밖에 없죠. 그것이 개인의 자원이든 사회적 자원이든 지구상에 있는 자원이든 말이죠. 그러면 그 결과는 어떤 위기로 나타나게 되냐면 통제의 기술이 그냥 단지 뒤로 미루기만 할 뿐이죠. 궁극적으로 해결은 안 되는 그런 위기를 위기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이렇게 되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가서 봅시다. 여기 전체적인 내용은 요거 한 문장으로 다 끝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 문장 잘 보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emerge가 들어간 거 봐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봐주시고요. 얘가 동사, 그 다음에 여기서 비교급 강조 들어간 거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go on a diet는 다이어트를 하다 라는 말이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표현 억압된 욕구라는 것이 폭발됩니다. 외부적으로 폭발됩니다. 밖으로 폭발되어져요. 분사 구문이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서 herself 들어가는 거, 재귀대명사 들어간 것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분사 구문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게 다 수동태로 들어간 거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when 다음에 are boxed in, watched, scheduled, assigned, classed, compared 다 수동태로 들어간 거 봐주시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표시해주고 얘가 누구를 꾸며준다? ways를 꾸며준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As with는 마치 뭐처럼, 그래서 addiction, addiction, 중독처럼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요 표현 봐주시면 되죠. 마찬가지로 여기서 whether 다음에 있는 것도 분사구문으로 들어가서 주어하고 비동사가 생략되어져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지연시킬 수만 있고요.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부분, 여기 있는 이 부분이 엄청나게 중요한 이게 전체의 내용이에요. 전체 내용이고 이 위기, 요것으로 인한 위기는 우리가 지연될 수, 지연시킬 수만 있을 뿐 해결할 수는 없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emerge라는 단어 봐주시고요. Require, 수일치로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suppressed desire, 그 다음에 여기서 분사구문이죠. 요 단어 봐주셔야 돼요. 외부로, inward가 아니라 바깥으로 표현되어집니다. 그리고 재귀대명사 들어간 거 봐주시고요. 비동사에 걸려서 수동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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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동태 들어간 거 봐주시고, 여기 있는 요거 이렇게 강해지는, 이렇게 강화되어지는 시도, 이런 표현 봐주시면 돼요. 요거하고 요거요. 그리고 여기는 요 단어까지 봐주시면 되고, 요 단어는 drain, 소진시키다 라는 단어로 빠질 수 있다라는 거 봐주시면 돼요. 요 문장하고 요 문장은 알아두셔야 되겠고요. 지금 표시해 드린 것 부분 다시 한번 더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요거 분사 구문으로 된 거 봐주시고요. 자, 이제 이 번입니다. 이 번 있는 거 가시죠. 이해하는 거예요. 새의 언어를 이해하는 데에서 우리는 필요해요. 볼 필요가 있죠. 새의 문화를 볼 필요가 있어요. As, 뭐처럼 접속사고요. 인류학자들이 보는 거죠. 인간 문화를 바라보는 것처럼 우리는 새의 문화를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단순하지만 재밌는 게 얘가 종인데요. 얘가 지금 단수 형태로 쓰인다는 거예요. 얘가 단수 형태, 복수 형태 같이 쓰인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여기서 each가 있으니까 단수 명사, 단수 동사예요. s가 달려있을 뿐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각각의 종은 가지고 있죠. 다양한 niche는 적재적소, 생태적 환경, 가장 좋은 장소예요. 그 환경에서 가장 다양한 가장 좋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요. 여기 있는 거를 하나 보시면 원래 문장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though가 있으니까 접속사죠. 비록 뭐이지만 the Difference, 차이죠. 차이는 아마 subtle, 미묘해요. To us, 우리한테 미묘합니다. 근데 여기서 subtle이라는 게 앞으로 나갔죠. 그래서 이렇게 쓰인 거예요. 그러면 이러한 차이라는 거 다음에 어떤 게 문제로 나오냐면 여기서 있는 이 be동사가 나와요. 왜냐면 be동사 다음에 형용사가 들어가야지 하나의 서술어로 쓰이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문제는 어디 게 나오냐면 요거 subtly 부사로 나오고 여기 있는 걸 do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문장 틀리는 거 문법 문제로 많이 나오니까 잘 봐주셔야 되겠고 얘는 though니까 뭐가 안 된다고 알아야겠죠? Despite는 당연히 안 되고요. In spite of도 당연히 안 되는 거죠. 얘는 접수, 얘는 전치사니까요. 자, 그러면 우리에게는 그런 차이가 대단히 미묘하게 보이지만 얘네 각각의 종들은 그 환경에서 그 다양한 적재적소를 차지하고 있어요. 근데 그것은 분명하죠. 누구한테는 그 새 입장에서는 아주 분명하죠. 우리는 잘 모르겠지만. 몇몇 종들은 잡아요. 곤충을 잡죠. On the wing. 날아서, 날아서, 날면서 비행 중에 잡아요. 앞에 some이 쓰였으니까 그 다음은 others예요. 뭐냐면 전체 집합에서 여러 가지의 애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한 번은 some, 그 다음에는 others, 그 다음에 still others 라고 해주면 되고요. still이라는 단어는 빠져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다른 애들은, 다른 새들은 other, other, 여기서 other species라고 보시면 되죠. Others 대신에 other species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른 애들은 긁어내요. 곤충을 어디에서? 나뭇잎, 나뭇잎 아래에서부터 곤충을 긁어서 먹죠. 여기서 네모칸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어디 갔니? The 플러스 비교급 이렇게 되죠. 그러면 뭐하면 뭐할수록 점점 더 뭐하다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해합니다. 여기에서 얘는 well이 비교급으로 나가서 better이 된 거예요. 우리가 더 잘 이해하는 거죠. 전체 생태, 생태계. 어디에? 특정한 환경의 전체 환경, 정체, 생태계를 더 잘 알아내면 알아낼수록 이라는 거죠. 뭐 하게 되냐면, 자, 이쪽으로 뺄게요. Be, get, become 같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be good at은 무엇을 잘하다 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있어야 되는 good이 앞으로 나가서 better이 됐어요. 자, good하고 well은 비교급이 똑같죠? better, 최상급도 똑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앞으로 나갔어요. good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럼 우리는 잘 보게 되면 무엇을, 이러한 세계를 새의 관점으로 더 잘 보게 되면 될 수, 다 잘 보게 되면 그러면 우리는 더 뭐 하게 되냐? 여기서도 얘도 good이죠. 원래 위치는 여기 있어야 되는데 앞으로 나간 거죠. Be good at. 우리는 그러면 새의 언어를 더 잘 배울 수 있게 됩니다. 라는 거죠. 됐어요? 그러면 다시요. 우리가 그 특정한 환경에, 특정한 장소의 모든 생태적 요소, 요소를 더 잘 알게 되면 될수록 우리는 새의 관점에서 이 세상을 더 잘 바라볼 수 있게 되고 또 우리는 새의 언어를 더 잘 배울 수 있게 됩니다. 여기다가 적죠. every 하고요. each가 있으면 뒤에 단수 명사, 단수 동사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every living, living being, being이라는 건 존재죠. 단수 동사. 그러면 모든 살아있는 것들은 무엇을 가지고 있냐면 목적이 있고요. 할 일이 있고요. 삶의 전략이 있고요. 그 자신만의 가지고 있는 재능이 있어요. gift. 그리고요. 약점이 있죠. set aside. 무엇은 제쳐두고요. 무엇은 옆으로 치우라는 거죠. 모든 생각, 즉 any 이? 모든 생각을 옆으로 치워두라는 거죠. 즉 이게 뭐냐면 이러한 모든 생각은 치워두셔요. 여기 지금 명령문이에요. 그러면 making these types of assumption 되어져 있어요. 이러한 주장을 한 이러한 형태의 주장을 하는 것, assumption은 생각, 가정, make assumption, 가정하다, 생각하다. 그러면 여기 있는 내용이 여기 있는 내용이죠. 그러면 이런 형태의 생각을 하는 것은 이렇게 되죠. lead to, result in, create, make, be, be responsible for 이렇게 되는 거죠. 앞에 있는 게 원인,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 우리는 다 놓치게 된다는 거죠. to가 전치사 to니까 ing, 미묘한, 미묘한 독특한 특징을 어디에? 새와 다른 동물 그리고 심지어 인간에게 있는 형용사죠. 본래적인 독특한 특징을 놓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 생각은 나쁜 생각이라는 거죠.
되시겠나요? 그리고 여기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모든 새들을 이해하는 데서 우리는 인류학자들이 인간의 문화를 바라보는 것처럼 우리는 새의 문화를 바라볼 필요가 있어요. 각각의 종들은 환경에서 다양한 가장 좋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죠. 이러한 차이라는 것은 우리 입장에서는 비록 대단히 미묘하게 보이지만 말이죠. 그런데 그것은 새의 입장에서는 아주 분명해요. 그 알맞는 환경이라는 것은 뭐냐면 몇몇 종들, 몇몇 새들은 날면서 곤충을 먹는 환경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다른 종들은 나무 아래에 있는 벌레를 긁어서 먹는 환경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특정한 장소, 구체적으로 주어진 특정한 장소에 있는 모든 생태적 요소 요소를 우리가 잘 이해하면 이해할수록 우리는 새의 관점에서, 여기서 복수니까 apostrophe를만 찍어서 소유격을 만든 거죠. 새의 관점에서 이러한 세계를 바라보는 걸 더 잘하게 되죠. 그러면 우리는 새의 언어를 배우는 걸 더 잘하게 될 거예요. 즉 이러한 환경을 제대로 파악하게 되면 새의 모든 것을 파악하기가 쉬워진다는 거죠. 여기까지가 이 사람이 우선 일 차적으로 주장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모든 살아있는 생, 생명체들은 목적이 있고 할 일이 있고 삶의 전략이 있고 그들만의 재능이 있고 그들만의 약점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는 이러한 생각, assumption, 이러한 생각은 옆으로 제쳐두고, 즉 어떤 거냐면 그 요거죠. 살아있는 것들의 행동이 무작위적이다. 그리고 아무런 의미가 없다. 동격의 that이죠. 이따위 생각은 옆으로 치워두고요. 이따위 생각을 한다면 너는 어떻게 되냐면 새들, 다른 동물들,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있는 본래적인, 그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본래적인 미묘한 독특한 특징들을 못 보게 된다는 거죠. 되시겠나요? 그러면 이 글의 내용은 무엇이냐면 자세히 보라는 거예요. 자세히 보고 모든 애들이 그 자신만의 올바른 장소에서 삶을 살고 그들만의 장점과 그들만의 단점을 가지고 살고 있으니까 그거를 잘 보고 이해하면 할수록 세상에서 모든 것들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특징들을 우리가 잘 볼 수 있다는 거죠. 놓치지 않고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거 가서 볼게요. 우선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용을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문법적인 내용이에요. Each는 each가 있으면 뒤에 단수명사, 단수동사 들어가고요. subtle의 꼴이랑 여기 be동사의 꼴, 아까 여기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단골이에요. 잘 보셔야 돼요. 이거는 선생님들이 이건 만약에 이거 문제로 안 내면 선생님이 좀 그래요. 음. 문제 내기 아주 좋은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 obvious라는 어휘까지 잘 봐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on the wing 날아서라는 거고요. From under the leaves 이거 봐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여기는 그냥 알아두시면 돼요. 외워야 돼요. 여기에서 이건 well의 비교급이다. 그리고 여기서 이건 good의 비교급이라 become at 여기 become good at 이거다. 그리고 여기서 better는 good의 비교급이어서 be good at이다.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Every가 있으니까 단수명사, 단수동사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set aside 이따위 생각은 치워라 라는 거죠. 그들의 모든 행동이 아무런 의미가 없고 무작위적이라고 생각하는 그따위 생각은 치우라는 거죠. 그럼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이따위 생각을 하게 되면 여기서 to는 전치사 to니까 동사에 ing 들어가는 거 봐주셔야 되고 독특한 생각을 볼 수 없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만의 관점을 잘 이해하고 그들이 그냥 무작위적으로 아무렇지도 않게 행동하는 게 아니라 다 의도가 있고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파악하면 의미를 더 잘 볼 수 있잖아요. 그럼 세상을 더 잘 알고 삶의 신비를 볼 수 있다는 거죠. 뭐. 음. 그럼 여기 이거 다시 가서 보죠. 한 번 더 보셔야 될 거는 여기에서 요거 as 들어간 거 한번 잘 보시고요. 모처럼 이라는 말로 쓰여서 여기선 접속사로 쓰였습니다. 여기서 each가 들어가서 단수명사 요거 그냥 이렇게 된다라고 알아두시면 돼요. 얘가 그냥 단수예요. 그리고 여기 있는 요 문장은 알아두셔야 되고요. Be 그리고 subtle 이 부분 진짜 잘 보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obvious의 이 어휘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특히 중요한 부분은 the better 여기 여기 사이에 good이 앞으로 나갔다. 알겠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여기 the better 다음에 be at, be at이 어색한 것이 아니라 be good at에서 good이 앞으로 나갔다라고 보, 보셔야 되는 거죠. 여기 있는 부분 every 있으니까 단수 명사, 단수 동사. set aside는 이것은 그냥 치우라는 거예요. 제쳐두고 이것은 좋은 게 아니에요. 여기서 that은 동격의 that 들어가면 되겠고요. 가장 안 좋은 말 들어가면 되죠. 그리고 여기 있는 to 다음에 ing, 여기 있는 to가 전치사 to니까 ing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는 요 표현에서 여기 형용사로 쓰인 거 다시 한번 잘 봐주시면 됩니다. 얘는 문제로 내기 엄청 좋아요. 알겠죠? 명심해 두시고요. 자, 여기까지 보죠.